편리하고 빠르게 전 세계를 누비며 여행을 허락해준 비행기, 교통수단 중 가장 안전하기까지 하다는 사실. 10억 킬로미터당 사망자는 0.05명으로 교통수단 중 가장 낮습니다. 하지만 한번 사고가 난다면 탑승객 전원이 위험할 만큼 치명적이죠. 비행기는 가장 안전한 교통수단이라는데 한번 사고가 나면 왜 최악의 참사로 이어질까요? 단어 그 자체로 낭만스러운 비행기와 이륙 후 마주치는 아름다운 하늘 풍경, 그 뒤에 숨은 항공 이야기를 파헤쳐보는 보딩패스. 저는 크리에이터 휴니고요. 오늘은 최악의 항공사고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에서 발생한 항공사고 중 최악의 사고는 어떤 사건일까요? 바로 2002년 부산 김해공항에서 발생한 중국 국제항공 129편 추락사고입니다. 당시 김해국제공항의 기상 상황은 정말 좋지 않았는데요. 짙은 안개에 비도 내리고 바람까지 강하게 불고 있어 대형 항공기의 이착륙이 중단된 상태였습니다. 항공기는 착륙할 때 headwind, 정풍을 맞으며 착륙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러나 당시 김해공항은 tailwind, 배풍이 강하게 불고 있었고 이 경우 착륙거리가 활주로 제한치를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착륙하는 활주로 방향을 반대로 바꾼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활주로 방향이 반대 방향으로 바뀌는 경우 조종사의 눈으로 직접 활주로를 확인하며 착륙해야 합니다. 그러나 해당 항공기는 선회를 제 시점에 하지 못했고 활주로 건너편에 있는 돛대산에 충돌하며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가장 많은 인명피해를 낳았던 최악의 항공사고는 어떤 사건일까요? 바로 1977년 스페인 카나리아 제도의 테네리페 섬 로스 로데오 공항에서 두 항공기가 충돌하여 발생한 테네리페 참사입니다. 다른 사건과 달리 이 사건은 두 항공기가 충돌하면서 인명피해가 더 커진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무려 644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로스 로데오 공항은 작은 시골의 공항이었기 때문에 활주로 규모도 작았고 레이더도 없었습니다. 그런 공항에 대형 항공기들이 우후죽순 몰리면서 당시 공항의 혼잡도는 엄청났는데요. 설상가상으로 공항에 안개가 끼면서 기상 상황까지 최악이었습니다. KLM 4805편이 무단으로 이륙을 시도했고 활주로상에 있던 팬암 1736편을 충돌하며 많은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사고 이후 KLM 4805편은 연료가 폭발하면서 탑승객 전원이 이미 사망한 반면 지상에 있던 팬암 1736편에는 절반가량의 생존자가 있었지만 구조대가 KLM 항공편에 몰두하는 바람에 팬암 1736마저 폭발하면서 60여 명만 생존하게 되고 나머지 생존자들은 그 자리에서 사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단일 항공기 사고로 가장 많은 인명피해를 낸 최악의 항공사고는 어떤 사건일까요? 바로 1985년 일본 도쿄에서 오사카로 향하던 일본항공 123편 추락사고입니다. 이 사건의 사망자는 무려 520명입니다. 일본 하네다 공항을 출발한 항공기는 꼬리 날개가 파손되면서 날아가 버렸고 유압계통이 같이 파괴되면서 조종 불능 상태였던 항공기는 그대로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이 항공기 사고의 원인으로 지목된 꼬리 날개는 7년 전 같은 항공기에서 발생했던 불시착 사고 당시 제대로 수리하지 않은 탓으로 밝혀져 불시착 항공기의 기장과 정비 담당자가 죄책감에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했습니다. 이 세 가지 대형 항공사고 모두 희생자들을 추모하기 위해 해당 항공편명은 영구 결번 처리되었습니다. 항공기는 안전하고 편리하지만 이처럼 한번 사고가 발생하면 큰 인명피해로 이어지는 만큼 항공안전은 무사고, 무결점을 지향해야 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기내 안전책자와 동영상을 유의 깊게 보고 비행 중 안전벨트 착용 등과 같은 기내 안전수칙도 잘 지켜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보딩패스였습니다.